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제이앤입니다. 자, 오늘은 파나소닉의 신형 캠코더 X1600에 대해서 리뷰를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오랜 시간 한 몇 개월간 계속 현장에 투입해보면서 느꼈던 것들을 공유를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이 제품은 일단 4K 60프레임 10비트 25에서 600mm까지 커버하는 엄청난 줌을 가지고 있는 손떨방까지 괜찮은 그런 제품입니다. 요 한 대로 뭐 웨딩, 행사, 이벤트, 예능까지 해결할 수 있을까 생각을 하고 제가 한번 촬영을 해봤는데요. 그 피드백 한번 리뷰를, 사용기를 여러분들께 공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HC-X1600은 간단하게 말해서 컴팩트 ENG 이벤트용 표준 캠코더의 2025년형 업데이트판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소니의 Z90, 캐논의 XA 시리즈와 경쟁하지만 파나소닉의 장점은 긴 망원, 거리와 안정성, 그리고 다양한 코덱 선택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참고로 ENG 카메라는 Electronic News Gathering의 약자인데, 즉 원래는 뉴스 취재용 전자 카메라를 뜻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시작한 카메라이기 때문에 휴대성하고 기술성이 중시가 되고 내장 줌 렌즈와 손떨방, 그리고 장시간 촬영이 지원이 되는 것이 ENG 카메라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그거를 표방한 캠코더이기 때문에 요즘에는 또 뉴스 전용을 넘어서 전반적으로 영상 컨텐츠를 촬영을 할 때 아주 요긴하게 쓸 수 있는 프로페셔널 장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이 캠코더가 적절한지 한번 봐야겠죠. 일단은 내장 줌, 그 다음에 레인지도 굉장히 좋고, 그 다음에 삼각대를 쓸 수가 없기 때문에 손떨방, 그리고 사운드 수음 능력, 때깔 이런 것들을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바디 디자인을 보면 크기는 굉장히 컴팩트합니다. 그래서 줌도 포커스 ring하고 줌 ring이 있어서 dual zoom이 있고요. 개선된 OLED 뷰파인더가 괜찮게 보였습니다. 특히 EVF는 선명도와 그 다음에 Eyecup 편의성이 좋아져서 야외 촬영에도 훨씬 쓰기 편해졌습니다. 태양광과 싸워서 이기려면 이 뷰파인더가 되게 필요하거든요. USB-C power delivery가 이제는 전원 공급이 가능해져서요. 이제는 장시간 배터리 연결이나 그 다음에 어댑터 연결을 통해 가지고 촬영이 가능해집니다. 미러리스 쓰시다 오신 분들은 참고하셔야 되는 게 메뉴의 이름이 조금 다르기 때문에 조작하는데 익숙해지는 시간이 조금 필요합니다. 다만 저 같은 경우에는 예능에 쓰다 보니까 오토로 놓고 써서 많은 조작을 바꾸진 않았는데 이 오토 기능도 굉장히 괜찮아서 저는 뭐 특별한 일이 아니라면 오토 기능 쓰는 것도 추천을 드립니다. 일단은 노출 잘 맞추고요. 포커스도 괜찮고요. 간편한 줌으로 이루어져 있어서 원하는 결과를 얻는데 아주 도움이 컸습니다. 렌즈는 화각이 25mm부터 600mm 망원까지 커버를 하기 때문에 진짜 뭐 스포츠나 행사나 뭐 예능이나 웨딩이나 등등등 여러 화각을 정말 자유롭게 쓸 수 있다는 점이 굉장히 메리트로 다가왔습니다. 특히 이번에 좀 줌이 저속 줌이 있어가지고 살짝 부드럽게 움직이면 느리게 움직여서 줌이나 줌아웃을 할 수가 있고, 그러니까 뭐 인터뷰나 뭐 행사 때 자연스러운 화면을 만들어 줄 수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삼각대가 없다 하더라도 5축 하이브리드 광학 손떨방이 있어서 600mm 망원에서도 상당히 안정적인 화면을 보여줬습니다. 삼각대 없이 손각대로 찍어야 되는 경우 발군의 성능을 제공을 하니까 굉장히 마음에 들었고요. 뭐 그렇다고 해서 짐벌을 이길 정도는 아니고요. 액션캠 수준의 안정화까지는 아니지만 꽤 쓸만한 안정화 기능이 있었습니다. 얼굴 인식 AF를 테스트를 해봤는데 인물 위주의 촬영에서는 상당히 신뢰도가 높았습니다. 역광 상황에서도 노출 잘 잡아주고, 하지만 노출이 굉장히 빨리 바뀌는 건 아니기 때문에 주의를 하셔야 될 것 같고요. P47 전환도 꽤 부드럽게 이어졌습니다. 센서 사이즈와 내장 줌에서 오는 심도가 이렇게 깊은 편이기 때문에 어지간해서는 초점이 잘 나가지 않는다는 게 장점이자 단점일 수도 있겠네요. 참고로 배경 흐림을 위한 세팅이 아니기 때문에 배경 흐림이 필요한 프로젝트일 경우에는 다른 장비를 쓰시는 게 맞다고 보겠습니다. 배경 흐림을 제외한 나머지 프로젝트에서는, 전천후 프로젝트에서는 이 캠코더만큼 좋은 게 없다고 생각이 되어져요. 가장 큰 특징이 바로 요번에 코덱입니다. 일단은 4K 60p가 지원이 되고 HEVC, High Efficiency Video Codec을 지원하기 때문에 용량적으로도 부담이 덜합니다. 한 가지 아셔야 되는 점은 4K 60프레임 10비트를 촬영하실 경우 HEVC 코덱 420으로 저장이 되고요. 용량은 줄이면서 화질도 어느 정도 잡겠다는 포지셔닝이겠죠. 30프레임 언더로 찍으시면은 10비트 422로 녹화 가능해서 컬러 그레이딩에서 여유가 조금 있습니다. 하지만 캠코더 장비로 컬러 그레이딩이 많이 필요한 프로젝트는 하는 거는 아니라고 생각이 되어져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전천후 빠르게 대응할 수 있는 카메라다 보니까 뭔가 artistic하게 예술적으로 표현하는 프로젝트에서는 캠코더는 선택지가 아닌 경우가 많거든요. 하지만 다른 캠코더나 다른 미러리스, 다른 카메라 등등등으로 여러 대를 섞어서 작업하는 프로젝트의 경우에는 컬러 매칭을 할 때 10비트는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됩니다. 아마도 그것 때문에, 컬러 매칭 때문에 10비트를 넣어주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들어져요. 소니 거는 Z90은 8비트밖에 안 돼서 2.5분의 1 센서 여서 저조도에서는 좀 한계가 있다고 봅니다. 하지만 SuperGam Plus 기능을 켜면 어두운 환경에서도 촬영이 가능했긴 했는데요. 물론 노이즈는 있지만 행사장 조명 정도면 실사용에는 큰 무리가 없다고 생각이 됩니다.
망원 쪽으로 가면 조리개가 높아지기 때문에 좀 광각 위주로 쓴다고 하면 특히나 쓸만할 것 같아요. 600mm까지 망원이 되다 보니까 이 콘서트장에서 발군의 실력을 발휘한다고 생각됩니다. 콘서트 조명이 충분히 밝은 수준이고요. 직캠 같은 콘텐츠 찍기에는 아주 최적이에요. 발열도 없고 끝까지 다 찍을 수 있고, 그 다음에 줌이 굉장히 잘 되기 때문에 막 대포 같은 렌즈 들고 가지 않아도 되고요. 보통 보면 몰래 찍으시는 분들이 있는데 막 대포 숨겨가다가 걸려서 나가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그럴 때 이런 캠코더가 도움이 됩니다. 이제 문제는 조명이 아예 없을 경우 노이즈가 있기 때문에 노이즈 제거를 꼭 해야 되는 상황이 생기고요. 다만 이제 제가 투입했던 프로젝트는 예능 컨텐츠라서 예능 컨텐츠는 또 노이즈가 있어도 크게 상관하지 않는 그런 문화다 보니까 프로젝트에 따라서 이 클라이언트와 미리 얘기만 된다고 하면은 노이즈 문제 이슈를 조금 피해서 갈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오디오도 굉장히 중요하겠죠. 기본 바디에는 XLR 단자가 없습니다. 하지만 별매 핸들로 VWH-U1을 장착을 하면 XLR 채널 2개의 팬텀 파워 그리고 LED 라이트까지 사용할 수 있습니다. 엔트리를 산다 하더라도 이 핸들 옵션이 있다라는 점은 파나소닉에서 배려를 해주신 것 같아요. 그래서 기업 행사나 인터뷰 때 도움이 될 만한 그러한 컴팩트한 구성이니까 한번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한때 코로나 때 이 그 비대면 때문에 스트리밍이나 그 다음에 뭐 라이브 이런 것들이 많았잖아요. HC-X1600은 이런 라이브 송출, 유튜브, 페이스북 라이브 송출을 직접적으로 지원을 해주고요. 게다가 이제 5기가 와이파이까지 지원이 돼서 행사장에서 2.6기가 많이 쓰는 곳에서도 빠른 네트워크 환경에서도 안정성을 보여줄 수 있게끔 설계를 해놨습니다. 스마트폰 앱이 또 있어서 요거를 통해서 원격 제어도 가능을 하고, 그래서 혼자 촬영하는 사람들한테 편리할 수 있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라이브를 잘 하진 않지만 뭐 ENG 기능이 필요한 뭐 교회나 행사나 쇼케이스 행사장에서 라이브를 바로 할 수 있는 선택지는 환영할 만한 기능이라고 생각이 돼요. 자, HC-X1600은 엔트리 캠코더이지만 4K 60p 422 10비트까지 되는 굉장히 좋은 장비 세팅으로 해주셨습니다. 넓은 25mm 화각에서 600mm 망원까지 손떨방도 좋고 배터리 시간도 좋고, 그래서 기본에 충실한 그러한 카메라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또 그 위에 있는 X2100은 SDI 출력까지도 있고 핸들 기본도 제공이 되니까 방송 환경에서는 X2100이 더 적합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아쉬운 점은 약간 센서가 좀 작아서 저조도에서 조금 아쉽고요. 심도도 깊어가지고 얕은 심도는 조금 어렵다는 점, 그리고 HDMI만 있어가지고 SDI를 원한다면 그 위에 기종을 가야 된다는 점 등이 있겠습니다. 여튼 뭐 웨딩이나 행사, 기업 영상, 예능, 라이브 스트리밍, 유튜브 정말 여러 곳에서 여전히 가성비 최고의 실전형 캠코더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오늘의 리뷰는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파나소닉 시리즈는 몇 개 더 제작 예정인데요. 여러분 궁금하시다면 구독해 두시고 알림 설정 해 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상 제이앤이었습니다.